약 이 킬로미터 앞.
안녕하세요, 오리궁디티비입니다. 오늘도 여전히 시승 리뷰로 바쁘신 오리궁디님을 대신해서 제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가장 핫한 세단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제네시스 지팔공을 시승했습니다. 벤츠 이삼백을 타고 있는 저로서는 가격대가 비슷하기에 비교를 하지 않을 수가 없었는데요. 지팔공 삼 점 오 티 시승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제네시스 지팔공은 이 점 이 디젤과 이 점 오 가솔린 터보, 삼 점 오 가솔린 터보, 그리고 각 모델별 사륜 구동인 에이더블유디 모델이 존재하여서 여섯 개 모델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제가 이번에 타본 모델은 삼 점 오 티 가솔린 모델입니다. 마침 지팔공 시승 차량인 제가 타고 있는 벤츠 이삼백의 Cavansite Blue와 비슷한 로얄 블루라서 더욱 비교가 되었는데요. 사실 가격적으로 비슷하기에 구입하시는 분들이 고려하는 두 모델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구입했을 당시 벤츠 이삼백 에이엠지 라인은 칠천칠백만 원이었으며 제네시스 지팔공 삼 점 오 티의 가격은 오천구백칠만 원부터 시작이며 옵션에 따라 벤츠 이삼백보다 저렴하거나 비쌀 수 있기에 가격적으로 경쟁 차량이 맞습니다. 사실 배기량으로만 놓고 보면 이 점 오 티가 비슷한 성능을 가지고 있죠. 제네시스 지팔공은 제네시스의 디자인 아이덴티티인 두 개의 라인이 잘 적용이 되었는데요. 두 개의 라인은 깔끔하면서도 웅장한 모습을 연출하기에 충분한 요소로 보이면서 사진보다 실물이 더 웅장한 느낌이 강하게 드는 것 같습니다. 두 줄의 사눈박이 쿼드 타입의 헤드라이트는 야간 시인성은 아주 좋은 편이었습니다. 벤츠의 multi-beam 라이트만큼의 정확도를 가지고 있어서 야간 고속도로 주행 때 꽤 편리했습니다. 제네시스 지팔공은 사천구백구십오 밀리미터의 전장을 가지고 있으며 전폭은 천구백이십오 밀리미터, 전고는 천사백육십오, 휠 베이스는 삼천십 밀리미터입니다. C필러가 스포티하게 누워있는 디자인이라 더 차체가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옵션으로 선택 가능한 이십 인치 휠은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타이어는 피렐리 피체로 all season이 적용되었으며 사이즈는 앞쪽은 이사오 사공 알 이공이며 뒤는 이칠오 삼오 알 이공입니다. 삼 점 오 티의 경우 브레이크 캘리퍼에 제네시스 로고가 박혀 있는데요. 사 피 브레이크 시스템이 적용되면 로고가 있고 이 피는 로고가 없습니다. 전면의 crest 그릴은 메쉬 타입으로 꾸며져 있어서 더욱 럭셔리한 모습입니다.
큼지막한 그릴로 인하여 클래식함이 더욱 돋보이는 지팔십이죠. Fastback 형태의 후면은 전면의 웅장함보다는 클래식하고 모던한 느낌이 가득했는데요. 전면과 측면에 이어 tail lamp까지 두 개의 라인이 잘 부각되어 있습니다. 한국의 고유 건축물인 한옥의 처마에서 제네시스 지팔십 실내 디자인이 시작되었다고 하는데요. 실내는 깔끔하면서도 여백의 미를 잘 살린 느낌입니다. 개인적으로 지브이팔십의 느낌보다 더 젊은 느낌이라 마음에 들더라고요. Steering wheel도 지브이팔십의 것보다는 조금 더 세련된 모습입니다. 그립감은 우수한 편이고 steering wheel 가죽의 감촉도 아주 훌륭했습니다. 양쪽에 위치한 각 버튼은 주행에 불편함을 주지 않아서 더욱 편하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십사 점 오 인치의 wide 모니터와 중앙 엘시디로 구성된 공조 버튼은 하이테크함을 가득 느낄 수 있는 포인트죠. 다이얼 방식과 터치 방식이 구성되어서 더욱 직관적이고 깔끔합니다. G 매트릭스 디자인 패턴이 적용된 기어 다이얼과 제네시스 통합 컨트롤러입니다. 어, 과거의 제네시스는 버튼에서의 아쉬움을 느낄 수 있지만 이번 지팔십은 버튼까지도 quality를 챙긴 모습이라서 실내에 앉아서 터치하는 거의 모든 소재에서 만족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Super driven이 아닌 owner driven 차량이지만 이 열 시트 공간은 넉넉합니다. 사실 그랜저의 이 열 시트가 꽤 넓은 편이라 지팔십과 비교하는 분들이 꽤 계시던데요. 전륜구동과 후륜구동 혹은 사륜구동의 특성을 알면 굳이 비교할 만한 포인트는 아닌 것 같습니다. 지팔십의 이 열 시트 공간은 동급 세단 중에서 최고로 넓습니다. 버튼 부분에서도 quality를 잘 살려놓았으며 이 열 시트에는 프라이버시와 자외선 차단을 위한 커튼이 존재합니다. 다만 지구십에는 자동인데 지팔십은 수동이네요. Legroom도 넉넉한 편이죠. 시트 포지션 조절이 가능하기에 더 편하게 탑승할 수 있습니다. 헤드레스트 쿠션의 소재가 좋아서 그런지 자꾸만 만지게 되더라고요. 이 열 컴포트 패키지 투에 포함된 이 열 시트 dual 모니터는 터치로도 조작이 가능합니다. 차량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며 다양한 멀티미디어를 이용할 수 있죠. High glossy라 지문에 약하지만 삼 존 독립 시스템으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트렁크 공간은 fastback 특유의 디자인으로 인하여서 일반적인 대형 세단에 비하면 약간은 작은 듯한 느낌은 들지만 일상생활에서는 불편함이 없을 정도의 공간입니다. 벤츠 E클래스는 오백사십 리터이며 지팔공은 사백삼십삼 리터입니다. 고스트 도어라 불리는 흔히 소프트 클로징 기능도 옵션으로 추가할 수 있습니다. 도어를 쾅 닫지 않아도 되기에 더 편하죠. 소음 부분에서도 많은 신경을 썼는데요. 이중접합 차음 유리를 사용했습니다. 물론 제가 시승한 차량은 삼 점 오 가솔린 모델이기에 성능면에서 우수했던 것도 있는데요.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오 티는 브이식스 twin turbo 삼천사백칠십 씨씨 가솔린 엔진으로 최대 삼백팔십 마력과 오십사 점 영 킬로그램 미터의 토크를 냅니다. 연비는 후륜 기준 리터당 구 점 이 킬로미터이며 사륜은 리터당 팔 점 사 킬로미터입니다. 가속감도 힘이 빠지는 느낌이 들지 않을 정도로 꾸준하고 빠릿하게 움직입니다.
약 천 킬로미터 앞 서울 외곽 순환
제로백은 오 초 중반대입니다. 가솔린 엔진이지만 소음 부분에서도 큰 점수를 주고 싶었는데요. 육 기통 가솔린이야 조용하긴 하지만 실내에서는 거의 고요하다는 수준이 맞을 정도로 정숙성이 아주 좋은 편이었습니다. 회전식 진동 흡수장치 씨피에이로 엔진이 회전할 때 진동의 반대 진동을 만들어서 소음 및 진동이 다른 육 기통 차량보다 조용했습니다. 벤츠 이삼백을 타는 입장에서 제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주변의 벤츠 오너들이 말하는 그 고속에서 쫙 가라앉는 듯한 고속 안정성은 제네시스 지팔공에서도 다른 느낌이지만 매우 안정적인 느낌이었습니다. 에이치디에이 투가 적용된 제네시스 지팔공은 요 근래 타본 차량 중에서 반자율주행 기능을 가장 완벽하게 구현했는데요. 시승 중 속초를 다녀오면서 고속도로에서는 거의 피로감을 느끼지 못할 정도로 편안한 반자율 주행 기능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약 이 킬로미터 앞 하랑 제이씨에서 서울 외곽 순환고속도로 판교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방향입니다.
저는 지팔공 옵션 중 꼭 추천하고 싶은 것이 에이치유디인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 다른 차량보다 더 넓고 큰 디스플레이로 다양한 정보를 시인성 좋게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사실 에이치유디는 한 번도 안 써본 사람들은 잘 모를 수 있지만 써본 사람들은 꼭 필요한 기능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약 삼 킬로미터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엘시디 계기판에 이렇게 차량의 모든 상태를 그래픽으로 구현해 놓은 것도 사각지대 방지 및 안전을 위해서 좋은 아이디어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시스템은 휠과 함께 옵션으로 선택 가능한데요. 우리나라는 곳곳에 과속 방지턱이 많죠. 십에서 백삼십 킬로미터의 속도 내에서 기능을 사용할 수 있으며 전방 카메라와 내비게이션의 정보로 노면 상태에 따라 서스펜션의 감쇄력을 변화하여 더욱 좋은 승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벤츠에는 Magic Body Control이라는 기능으로 S클래스에 적용되었으나 지팔공급에서도 비슷한 기능을 경험할 수 있는 것은 큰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주차 후 비좁은 곳에서 내리기 힘들 때 제네시스 지팔공은 주차 전 차에서 미리 내린 후에 스마트키를 통해서 차량을 주차 라인에 넣을 수 있습니다. 요즘은 소나타에도 선택 가능한 옵션인데 생각보다 쓸 일이 많더라고요. 연비는 우선 제 벤츠 이삼백의 경우 리터당 팔 점 이 킬로미터 정도가 누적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육 기통 삼천 씨씨인 지팔공 삼 점 오 티는 사실 시승 중 연비 주행은 거의 하지 않았지만 공식 연비 리터당 구 점 이 킬로미터에는 미치지 못하는 리터당 칠 점 팔 킬로미터가 기록되었습니다. 연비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점 오 티가 낫지만 삼 점 오 티의 연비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되었습니다. 사실 벤츠 E클래스와 제네시스 지팔공은 각각의 매력이 있지만 가격적으로 비슷하기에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데요. 벤츠 이삼백 에이엠지 라인을 구입할 당시에 신형 제네시스 지팔공이 출시되었다면 벤츠 대신 제네시스를 구입했을 것 같은 생각이 마구 듭니다. 사실 제네시스는 이슈도 있지만 그에 비해 많은 발전을 이뤘고 주행감 및 편의 장비, 그리고 호불호는 갈리지만 저한테는 호인 디자인이 꽤 마음에 들었거든요. 꽤 큰 만족을 느낄 수 있었던 제네시스 지팔공 삼 점 오 티였습니다. 곧 지비팔공 삼 점 오 티를 시승 예정인데요. 같은 엔진으로 어떻게 다른지 느껴보고 오겠습니다. 이상 신형 제네시스 지팔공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